직접 맞춰보세요.
아, 형이 원래 그렇게 웃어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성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열입니다.
두 분이 굉장히 목소리가 비슷하다라는.
네. 만약에 틀리잖아요? 나 진짜 여기 한 구석에 깊은 상처가 생겨.
최대한 가까이 붙어주시고 직접 맞춰보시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열입니다.
1번이 이성열이었다 박수. 2번이 이성열이다 박수.
아, 진짜로 이렇게 바로 알아?
1번이었습니다.
잠깐만, 웃음소리로 갈게요.
웃음소리.
<laughs> 나도 헷갈려.
1번이 이성열이다 박수. 2번이 이성열이다 박수.
1번이에요, 1번.
아, 형이 원래 그렇게 웃어요?
네. <laughs>
<laughs>